원수된 우리들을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 주셔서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는 그 화목하게 한 자로서 화목하게 하라고 우리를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. 이 팔복의 신앙을 갖고 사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있어요. 바로 세상에 뭐라고요? 소금과 빛. 그런데 이 솔트 라이트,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럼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되느냐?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예수님이 화목케 하셨어요. 그 은혜를 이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야 돼요. 자, 그래서 화목하는 자가 되려면 분노, 원망, 시기가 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. 그러니까 세상에서는요, 죄가 실행되어졌을 때만 재판을 받습니다. 심판을 받아요. 그런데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가 이미 넌 감옥에 가는 거고, 형제를 나가는 건 뭐냐면 멍청한 바보 같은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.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, 또 끔찍한 건 뭔지 아세요? 미련한 놈이라 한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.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정확한 뜻을 깨닫고 돌이켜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. 자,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결정적인 이유는 내 제물을 안 받은 것 때문에 지금 살인했다기보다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은 것 때문에 바로 여기서 분노와 혈기가 일어나요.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한 것은 그럴 수 있어요. 그런데 똑같이 신앙생활하고 똑같이 기도했는데 누군가가 응답이 되어주고 누군가의 삶에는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걸 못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. 내 안에 있는 분노나 또 시기나 이런 부분들이 우리는 그걸 그냥 놔두면요, 무서운 죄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하나님 이미 아시고 계세요. 이 분노가 조절되지 않으면 어디까지 살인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아시고 반드시 기회를 주십니다. 이 분노라는 것은 누구도 자유롭지 않은 우리 안에 언제든지 사단이 틈탈 수 있는 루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매일 우리가 성경 읽잖아요. 매일 큐티하잖아요. 그러면 이 분노가요, 우리 안에 있는 원망과 시기가요, 이게 자리를 못해요. 말씀은 생명의 빛이거든요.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가인이고 내가 가룟 유다고 내가 언제든지 사울왕처럼 주님 앞에 불순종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사람은요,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삶을 붙잡고 가주셔요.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. 이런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요, 정말 분노가 조절이 돼요. 그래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시고 빨리 돌이킬 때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, 그리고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들이 정말 건강하고 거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부모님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뭐 거창한 거 안 해도 괜찮아요. 정말 내가 예수님 잘 믿어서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들이 우리 엄마 보니까 우리 아빠 보니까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. 안 믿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 누군지 모르지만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나도 믿고 싶다. 그런 사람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? 그렇게 해서는 먼저 화목해야 합니다.